네, 안녕하세요. 드리팀입니다. 그리고 그 화성 봉담에 프라이드시티 그 임장을 나왔습니다. 봉담 프라이드시티 힐스테이트가 분양고가 나와서 지인분들이 그 청약 어떠냐고 물어봐가지고 어 제가 토지 임장 나온 김에 어 멀긴 한데 여기까지 좀 들어왔습니다. 어 지금 현재 위치는 그 아파트 부지 뒤쪽에 그 삼봉산 뒤쪽이거든요. 어 뒤쪽에 뭐가 있나 지금 보고 있는데 어 논밭이네요. 논밭. 논밭으로 되어 있고, 어, 주변 여건을 보니까 어, 그야말로 이제 자연 속에 <laughs> 들어와 있는 아파트인데, 아, 분양가가 어, 어제 제가 밤에 봤는데 팔십사 타입 기준했을 때 한 사억 칠천, 발코니 포함한 사억 팔천 정도가 분양가가 지금 나왔어요. 뭐 기존에 분양했던, 어, 자이 같은 경우도 역시 비슷한 분양가에 나왔고요. 이 분양가가 이게 상당히 높네요. 보니까 고분양가 같고, 어, 지난번에 그 유월 달에 그 프라이시티, 어, 자이 분양한 걸 보니까, 음, 칠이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몇 개, 비선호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화성시 당해에서 미달이 나가지고, 어, 기타 지역에서 가져간 경우도 있었어요. 물론 많, 많은 세대는 아니었어요. 일부 세대였는데. 어, 이번에도 한 이천삼백 세대를 분양하다 보면, 어, 동일한 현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청약 통장을 쓰기엔 정말 아까운, 어, 입지인 것 같아요. 힐스테이트와 그 자이라는 그 일군 브랜드를 내세워 가지고 고가 분양을 하고 있는데, 음, 물론 뭐 그 훌륭한 커뮤니티 시설, 아니면 뭐 수영장도 뭐 네 개 레인씩 그 각 단지마다 해놓고, 어, 조경도 뭐 좀 차별화 시켜서 잘 해놓은 것 같긴 합니다. 어, 그러나, 음, 이 분양가 너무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. 어, 이 정도 분양가면은 현재 시세를 충분히 반영했다라고 보여지고요. 분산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분양가 높은 건 이해를 하겠는데, 어, 그렇다고 해도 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 이번 분양의 진정한 위너는 이 시행사 같아요. 시행사. 어, 시행사에서, 어, 용적률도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뽑아냈고요. 어, 이 좁은 단지에 사천 세대를 넘게 분양할 수 있, 있다라는 거는, 어, 상당한 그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. 음, 시행사에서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. 반면에 그 분양받으신 분들은 그냥 시세보다 시세? 시세 정도의 매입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기대 수익은 향후에, 향후에, 어, 봉담이 올라가면 따라가는 정도거든요. 그래서 봉담이 이제 향후 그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, 어, 봉담역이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물론 한 십 년 이상 걸리겠지만, 어, 철도 관련해서 뭐 예타라든가 이런 그 과정이 있잖아요. 착공이라든가 완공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, 어, 봉담이 올라가면 따라가는 그런 입지인 것 같습니다. 어, 상당히 분양가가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, 만약에 분양이 당첨이 된다면 그냥 시세에 사는 거다라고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면은 그 봉담 택지개발지구의 이제 이편한 세상, 아, 십구 년도에 그 입주한 그 아파트가 지금 보이는데요. 어, 그 아파트 같은 경우가 지금 이십오 평이 최근에 그 오억 칠천에 칠월 달에 거래가 됐어요. 어, 상당히 높은 가격이에요. 어, 호매실 수준의 가격이거든요. 평당가로 봤을 때 호매실 정도의 가격에 매매가 됐다. 어, 이 매매에 대해서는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. 과연 그 금액이 정상 가격이냐. 물론 뭐 호가는 지금 뭐 육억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, 어, 물론 오억짜리도 있고요. 비로야증 같은 경우. 이 입지를 봤을 때는, 어, 대림 이편한 세상 이십오 평보다, 어, 이쪽에 서른네 평짜리가 더 가격이 낮거나 같아야 될 것 같아요. 입지 여건을 봤을 때는. 어, 아무리 브랜드가 좋고, 어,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다 하더라도, 어, 입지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어, 한 상당히 떨어졌어요. 한 이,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, 물론 뭐 직선도를 뚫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, 그 거리를, 물리적 거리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그쪽은 택지개발지고 여기는, 어, 민간 그 도시개발 같아요. 토지 매입도 상당히 싸게 했을 것 같은데, 이 시행사, 아, 시행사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시행사는 정말 그 대박을 터뜨릴 것 같아요. 뭐 세대당 일억씩만 잡아도 미니멈 한 사천억 정도를 땡길 수 있는 그런 어, 빅비즈니스를, 어, 성공하는 그 문 앞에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도 분명히 그 당해에서 일부, 어, 미달이 나오더라도 기타 지역에서 충분히 다 흡수할 것 같아서, 어, 지금 뭐 워낙 청약이 불장이다 보니까, 어, 이런 입지에도 지금 분양이 다 완판이 되는 거죠. 고분양가에. 어, 시기를 정말 잘 골랐다. 그래서 이 시행사를 정말 그, 어, 시행사가 정말, 어, 대단하다 라는 말밖에는 할 게 없네요. 그래서 제 지인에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이 단지를. 어, 청약통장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안 될 것 같고, 어, 가점이 정말 희망이 없거나 일 주택인데 처분 조건이신 분들, 근데 생활 기반이 이 근처다, 그런 분들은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화성시가 또 이제 그 동탄, 이동탄도 지금 분양 예정이잖아요. 동탄 분양이 아직 확실치 않지만, 어, 화성통장을 이렇게 쓰기에는 좀, 어, 좀 너무 허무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입지입니다. 어, 일단 제가 운전하고 가면서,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현장을 가봤는데 그쪽에 주차를 하거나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, 어, 제가 일단 멘트 여기서 하고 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
네, 이 언덕을 넘으면은 이제 바로 공사 현장이 나오는데요. 어, 뭐 세대수가 사천 세대다 보니까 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. 어, 제가 이쪽은 좀 처음 와봤는데, 아, 이렇게 외곽의 아파트를 대규모 단지 짓는 거는 제 기억에는 그 용인 남사면에 있는 한숲, 어, 대림 이편한 세상, 어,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요. 어, 그것도 상당히 고생을 했죠. 지금은 이제, 어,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니까 그쪽도 이제 그 분양가를 회복하고 올라오긴 했지만 마피로 한동안 고생을 했어요. 어, 이런 입지들은 이제 그 지금같이 폭등기에는 보이진 않지만, 어, 나중에 그 조정기가 오면, 어, 제일 먼저 타격받을 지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우측입니다. 우측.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, 어, 우측이 바로 그 봉담 프라이드시티 공사 현장입니다. 어, 대형 그 간판이 보이고 있는데요. 네, 이제 공사하신 분들이 지금 뭐 수신하고 있는데 이 오른쪽입니다. 잘 보이진 않지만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저 앞에 보이는 이제 대림 아파트가 아까 말씀드린 그, 어, 높, 어, 주변 그 입지를 봤을 때는 오억 칠천, 이십오 평이 오억 칠천은 상당히 높아 보여요. 어, 뭐 아니길 바라겠지만 그 보통 그 대규모 건설을 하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을, 어, 건설사에서 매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어, 신고가를 좀 띄우기 위해서 시세보다 상당히 높게 올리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 자기가 분양가를 좀 높이려는, 어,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, 뭐 아니길 바라겠지만 지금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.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나와야 됩니다. 어, 그래야 그 택지개발지구가 연결이 되고요. 어, 여기도 초등학교를 품긴 했지만, 어, 중학교, 고등학교는 이 길로 나와야 되는 거죠. 물론 이 도로 말고 또 도로를 하나, 어, 직접 낸다고 하는데, 어, 역시 아이들이 그 도보, 어, 도보로, 어, 중고등학교를 통학하기는 어려운 거리다, 아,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봉담 택지개발지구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봉담 택지개발지구가, 어, 그동안 많이 좀 그 저평가, 뭐 소외를 많이 당해왔죠. 어, 화성에서 좀 약간 그 외진 곳으로, 어, 그러나 이제 그 사 차 그 철도 계획이 나오면서 신분당선, 어, 골드라인이, 어, 봉담역까지 들어온다. 어, 호매실 거치고 오목천 거쳐서, 어, 이 봉담까지 들어옴으로써, 어, 저평가 받는 시기인 건 맞아요. 그래서, 어, 분양 시기도 참 잘 정했고, 어, 시행사 입장에서는 정말 그 호기를 맞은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기회를 맞은 것 같고요. 네, 왼쪽으로 케이티엑스 선로가 있네요. 그쪽으로 케이티엑스가 좀 지나가는 걸 볼 수 있는데, 근데 요 위쪽에 그 케이티엑스 어촌역도 생긴다고 합니다. 지금 수인선인데 그쪽도 이제 케이티엑스 연결된다고 하니까, 아, 근데 거리가 있어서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없는 것보다 낫지만 뭐 그렇게 그것 때문에 수혜받을 것 같지는 않고. 아, 참고로 그 최근에 분양한 그 지제역 자이, 자이 분양가가 아, 발코니 포함해서 오억이 좀 안 됐거든요. 근데 이쪽이 지금 발코니 포함해서 사억 팔천이 넘는다. 아, 고분양가를 볼 수밖에 없겠죠. 어, 향후에 그 봉담 쪽에 또 신규 택지 개발 분양이 또 있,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향후에. 어, 물론 뭐 그때 되면 다시 또 그 분양가 더 올라가서, 어, 그런 좀 부담이 있긴 한데, 그래도 한번 분양 받을 때, 어, 좋은 입지에 분양을 받아야, 어, 그 시간이 지나고 내가 이제 매도할 때쯤에 제각을 받고, 어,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 입지면 좋죠. 이 정도 입지라면 상급지로 봐야 되겠죠. 봉담지구 내에서는. 네, 이상은 주관적인, 어, 임장기였기 때문에, 어, 각자의 판단에 의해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정보로 만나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